창세기 1장 1절로 19절입니다.
창세기 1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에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둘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천하의 물이 한 곳으로 모이고 뭍이 드러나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뭍을 땅이라 부르시고 모인 물을 바다라 부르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셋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뉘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추게 하시며 낮과 밤을 주관하게 하시고 빛과 어둠을 나뉘게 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넷째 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2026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시작. 예, 어제는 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시작에 되어져서 모든 것은 시작이 있습니다. 시작이 없이 끝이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 세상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누구로부터 시작되어졌을까요? 그냥 생겼을까요? 아니면 세포 분열로 생겼을까요? 그러면 그 세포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진 걸까요?
세상에서는 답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홀로 계신 하나님께서 태초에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에서 이 세상을 만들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1절, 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1절, 2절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예. <clears throat> 태초에 이 모든 세상이 시작할 때에 하나님이 천지, 예, 이 세상의 모든 것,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이 세상의 상황은 어떠한 상황이냐? 땅이 혼돈하다. 짜임새가 있지 않고 무질서하고 텅 빈 상태, 아무것도 없는 상태, 공허한 상태. 그런데 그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창조를 시작하였습니다. 즉, 조그만 어떠한 존재도 없었던 거예요. 어떠한 재료도 없었던 거예요. 그 가운데 만드셨다라는 것이. 2026년은 이 세상에 그 어떤 사람도 살아본 적이 없는 해입니다. 오늘 그 아무도 살아보지 못했던 그 시간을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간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셔요. 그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창조하셨어요. 아, 올 한 해를 시작하는 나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이 한 해를 살아가지? 하나님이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살게 하여 주시는 것이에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창조하셨는데 이렇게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우리들 속에서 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원하시면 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러기에 우리는 창조를 믿어야 돼요. 창조를 믿는다라면 그 어느 것도 못 이룰 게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데 이루었는데 이렇게 많은데 무엇을 못 이루겠냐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 그 믿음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셔서 믿음의 조상으로 만드셨어요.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때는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도 모르는 시대인데 무슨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도 모르는 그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만드시고 빚어주셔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셨어요. 그렇다면 적어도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을 알고 성령님을 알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믿음의 역사를 못 이루시겠습니까?
이루실 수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자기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말씀을 따라 움직였듯이 여러분이 올해 말씀을 따라 움직이게 되어지면 말씀이 역사하십니다. 말씀이 창조의 역사. 내 삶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사람이 없었는데, 물질이 없었는데, 건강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사람을 붙여주셔서 하나님이 하고자 하시는 일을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창조예요. 없는 곳에서 있게 하시는 것. 내 삶 속에서 아무것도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있게 하시는 이 창조의 역사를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을 일하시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은 2026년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으셔요. 그리고 끊임없이 당신이 택하신 당신의 백성들이 당신의 일을 행하실 수 있도록 지금도 함께 하셔요. 성령님께 여러분을 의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종종 드려지는 예화인데 6.25 전쟁 때 미군이 집차를 타고 쫙 가는데 한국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지고 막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미군이 할머니 어디 가셔요? 그러니까 저기 간다고 하니까 아, 타시라고 태워다 드리겠다고. 그러니까 할머니가 차를 탔어요. 네, 차가 갑니다. 근데 한참 가다가 이 군인이 백밀러로 거울로 뒤를 보니까 할머니가 여전히 보찜을 지고 있는 거예요. 깜짝 놀라서 할머니 왜 보찜을 지고 계셔요? 아유, 나 혼자 탄 것도 죄송한데 아유 어떻게 짐까지 맡겨요. 사실 차 안에서 짐을 내려놓으나 짐을 지고 있으나 차에게는 아무 영향이 없는 거예요. 차를 탔다라면 맡기고 가면 되는 거예요. 2026년, 우리는 2026년이라는 차를 지금 탄 거예요. 하나님께 타라고 하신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타라고 하지 않았으면 우리는 2025년으로 끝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타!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아멘하고 순종하며 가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아멘하고 순종하며 가면 할머니가 그 차를 타고 가면 목적지에 가는 거예요. 내가 순종하며 가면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믿음으로 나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하셔요. 누구를 통해서? 당신이 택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3절입니다. 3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예. 하나님께서는 천지창조를 어떻게 하셨느냐? 말씀으로 있으라 명령하셨어요. 있으라 라고 명령하시니까 있더라는 것이죠. 아무것도 없지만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은 힘이 있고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붙잡아야 될 것이 무엇이냐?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하나님 말씀을 붙잡으면 하나님 말씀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있으라 하니까 있는 것처럼 우리를 향하여서도 하나님 말씀을 주시면 그 말씀이 일하시고 그 말씀이 역사하시고 그 말씀이 있어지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2026년 다시금 여러분 성경을 통독하세요. 말씀을 암송하세요. 성경 읽기를 즐겨하십시오. 예배드리기를 즐겨하십시오. 그리고 들으십시오. 들으시고 아멘하시고 그 아멘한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십시오. 거기에서 창조의 역사, 아무것도 없었는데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말씀이 만들어냅니다. 첫 번째 만드는 것은 무엇입니까? 빛입니다. 빛. 이 빛은 달빛이나 빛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먼저 빛이라는 존재를 만든 거예요. 흑암, 아무것도 없는 곳에, 볼 수 없는 그곳에서 볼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 악한 원수 마귀는 흑암의 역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는 보지 못하게 만들어요. 내 인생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절망 가운데 만들어요. 낙심 가운데 만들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빛이시다. 너는 희망이 있어. 너는 꿈이 있어. 너는 갈 길이 있어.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2026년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야. 나를 따라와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 눈이 오면 누군가 일찍 걸어간 다음에 발자국이 생겨요. 그 발자국을 따라가면 내 운동화가 젖지 않지요. 주님께서 이미 내가 가야 될 길을 먼저 가신 거예요. 우리 따라만 가면 돼요. 말씀 붙잡고 따라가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에요. 요한일서 1장 5절, 우리가 그에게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겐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빛이셔요.
세상 돈을 붙잡고 가다가도 절망이 되고, 사람을 붙잡고 가다가도 절망이 되어지고, 명예를 붙잡고 가다가도 절망이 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붙잡으면 계속적으로 비춰지는 거예요. 2026년에는 하나님만 붙잡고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4절입니다. 4절. 잠 깨시고 4절 보세요. 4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예. 창세기를 보게 되어지면 보기에 좋았더라가 1장이 7번이나 나옵니다. 7번은 이 7이라는 것은 완전한 숫자이지요. 보기 좋았더라. 하나님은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존재를 보시고 보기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를 향하여서 참 너 보기 좋구나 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보기 좋은 존재입니다. 값진 존재예요. 귀한 존재예요. 얼떨결에 만드는 존재가 아닙니다. 최고의 걸작품이고, 야, 참 좋다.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보기 좋다고 한다면 사람들이 우리를 향하여서 말하는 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최고의 권위자가 말씀하시는 것. 예, 골동품이 있어요. 최고의 권위자가 가짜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그건 가짜예요. 그러나 사람들이 에이 이게 뭐야? 예, 며칠 전에 텔레비전을 보니까 어떤 가수가 나오는데 당나귀기라는 거기 프로그램에 어떤 가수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요. 예, 사람들을 초청했어요. 그러면서 요만한 돌을 이렇게 보여줘요. 아, 이거 되게 조그매요. 요만해요. 아, 이 돌이 얼마인지 아세요? 그래서 이거 뭐 10만 원, 5만 원? 근데 요만한 돌이 200만 원이나 된다고 해요. 그만큼 가치가 있는 거죠. 그 가치가 있는 사람은 귀하게 여기는 것이죠. 예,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기에 좋았다라. 귀하고 값진 가치로 우리를 만드셨어요. 우리 하찮은 존재가 아님을. 나에게 2026년을 허락하여 주신 것은 나를 귀하게 여기시고 나에게 맡겨주신 거예요. 그러기에 지금 나의 어떤 처지 내 눈으로 보고 낙심하지 마시고 귀하고 값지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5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5절 시작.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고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첫째 날이 어떻게 시작되어지느냐? 둘째 날이 어떻게 시작되어지느냐? 셋째 날이 어떻게 시작되어지느냐? 성경이 반복되어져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어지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아침이 되어지고 저녁이 되어지니 말해요. 그런데 성경은 저녁이 되어지고 아침이 되어지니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은 막 희망으로 시작돼요. 그런데 세상은 절망으로 다 끝나요. 그런데 하나님은 절망이라고 생각하는 그 속에서 희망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은 다 절망이라고 말을 해요. 그러나 그 절망 가운데, 그러니까 하나님이 언제 일하십니까? 지금 저녁이 되니 아침이 되니. 저녁의 흑암이라고 생각하는 그 시간에 일하여서 아침을 만들어내시더라는 것이죠. 2026년을 시작하는 우리의 모습, 내 모습이 절망입니까? 하나님 그 절망 속에서도 일하셔요. 아, 나는 아무것도 안 돼 라고 말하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붙잡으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저녁입니까? 어둠입니까? 희망이 없으십니까? 하나님을 붙잡으시면 그 저녁 시간에 일하셔서 반드시 아침을 만들어 내는 것입니다. 예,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저녁에 일하시는, 절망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 6절 7절입니다. 6절 7절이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누게 하시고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창세기 1장에 그대로 되니라가 6번 나와요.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그대로 되니라. 예, 하나님은 계획하셨고 그 계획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셨어요. 하나님은 그냥 만드신 것이 아니에요. 계획하시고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2026년을 그냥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계획하고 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그냥 태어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 계획하고 태어나게 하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냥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하신 것이 아니라 계획하시고 이 자리로 부르신 거예요. 그리고 계획하신 그분은 이루시기를 원하셔요. 나를 통하여서 계획하신 일을 하나님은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2026년 여러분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 어떤 계획을 갖고 있다고 믿으십니까? 그 계획을 찾으십시오. 사람이 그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계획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떤 일들을 이루시고자 원하시는 걸 찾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 계획 없이 살지 마십시오. 계획을 만드십시오. 만드시되 하나님 안에서 만드십시오. 하나님, 이 한 해 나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제 말씀드렸듯이 사명이 나예요. 사명을 찾는 사람이 나를 찾는 거예요. 나에 대한 존재를 아는 사람이 인생을 값지게 사는 거예요. 사명이 없고 나에 대한 존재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인생을 허비할 수밖에 없고 세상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허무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사명이 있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아는 사람은 그 계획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건축가가 어떻게 건설을 합니까? 예, 설계도 보고 건설하는 거예요. 그냥 막 짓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세워가는 것입니까? 2026년을 어떻게 세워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설계도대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대로 세워가는 거예요. 벽돌을 한 장 한 장 쌓아가다 보면 어느새 집이 완성되어지는 거예요. 맨 처음에는 이 집을 어떻게 만들지 공허하지만 설계도대로 한 장 한 장 올려내니까 만들어지듯이 2026년 어떻게 살아갈까? 예, 하루하루 말씀에 순종하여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첫날 말씀을 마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2026년을 우리를 위하여서 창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만들어주신 주님께서 우리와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안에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고자 원하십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을 붙잡고 창조의 역사로 이 한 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며 창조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 참 보기 좋다. 첫날 나와 시작하는 너의 모습이 보기 좋다. 올 한 해 나와 함께 내가 계획한 이 일 이루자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일 멋지게 이루어서 2026년 12월 31일에는 2025년 12월 31일 날 마감하면서 보았던 나보다 더 멋진 나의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제 우리 주님을 찬송 드리시겠습니다. 오늘은 찬송 드리고 다 안수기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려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